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신 여호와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곡 드린 후에 말씀 보시겠습니다. 언제 주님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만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해라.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이나 낮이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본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이 시간 은혜 나누길 소망하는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4장 33절까지 길게 있지만 우리 모니터 화면을 보면서 눈으로 쫓아가면서 우리 한번 한 장을 다 읽어봅니다. 그 말씀 짧게 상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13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네, 14장 6절까지 읽겠습니다. 14장 6절.
14장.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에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기도드립니다. 사무엘하 13장과 14장 말씀을 통하여 압살롬의 인생 출발이라는 제목하에 느끼고 깨닫고 우리들도 이 시대에 회개하며 적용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여호수아 지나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인데 모세오경이 누가 지었냐 하면은 모세가 저술했습니다도 맞는 말이고 하나님이 지었습니다도 맞는데 하나님의 영감으로 모세가 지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모세오경이 187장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지나 우리가 사무엘 상하, 저희가 22년도 10월 15일 날 개척하여 일주일에 4번씩 새벽예배 다 6일 내지 7일 못 드리고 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계속 이어온 게 오늘 사무엘하 14장입니다. 사무엘하 14장은 다윗 왕의 맏아들 압살롬의 인생에 대하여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압살롬, 앞에서 살롬, 뒤에서 죽을 놈, 이렇게 외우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압살롬. 근데 이 압살롬이 멋지게 생겼다고 그래요. 뒤에 가면은 다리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멋지고 장발인데 아주 그 머리카락 무게만도 자르면 200세겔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좋게 뭐 몇 킬로, 약간 키로수로 몇 킬로 나갈 정도죠. 압살롬이 인생에 대하여 기록한 것이 오늘 14장인데 앞에 13장을 잠깐 잘못 또 더 읽어봤습니다. 이 스루야의 아들 요압 장군, 스루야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압 장군은 다윗 왕을 읽어내는 재치 있는 참모였어요. 국가에도 참모가 중요한데 참모가 잘못하고 백성들이 잘못된 소리를 잘 전달하지 못하고 쉬운 말로 좋은 소리, 우리 세상 말로 뭐랄까 사탕 발림 같은 좋은 얘기만 전해주면 왕은, 대통령은 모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청와대 안에, 용산 안에 들어가 보면 모르게 돼요. 왜 이렇게 서민의 애로를 모를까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스루야의 아들 요압 장군은 다윗 왕의 마음을 잘 읽어내며 그를 잘 받드는 참모 역할이었어요. 그는 압살롬의 인생 출발을 새롭게 하고 싶었습니다. 압살롬이 잘못된 데 빠져서 수렁에 빠졌을 때 그 압살롬의 인생도 잘 일으켜주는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요압 장군이었는데, 따라서 그는 압살롬이 들어올 수 있는 왕의 허락을 받아내기 위하여 지혜의 절차를 받아내. 왜? 압살롬이 인생이 잘못되어 갈 때 다윗이 이제 그를 취급 안 하려고 할 때 요압은 그 둘과의 관계를 잘, 오늘날도 그런 게 있죠. 뭐 비대위원장 했던 사람이 있고 누구 있고, 근데 중간에서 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아, 저 친구는 이제 대권을 도전하는, 대권을 떠나서 당대표라고 그러죠. 당권에 도전하는데 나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여당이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14장에서 배워야 느껴야 될 조건 중에 첫째, 요단은 요압은 현명하고 언변이 좋은 도고와 여인의 도움을 얻어 도고와 여인의 도움을 얻어가지고 압살롬 귀환 작전을 실행합니다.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들 중에서 이제 버림을 받을 뻔했는데 이 요압 장군이 다시 다윗의 장군의 품에 넣어서 잘 자녀로 큰 왕족으로 성장할 수 있게 이 요압 장군이 이제 큰 괴사가 아니라 큰 일이죠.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용서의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하신 것처럼 다윗 왕도 압살롬을 용서하는 방책을 베풀라고 간구하였습니다. 내 주 왕께서, 다윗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원컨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계시옵소서라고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오늘 사무엘하 14장 17절에 나옵니다. 다윗 왕이여, 마음을 푸시어서 마음을 완화시켜서 이제 압살롬 왕자를 잘 받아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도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의 내용으로 오늘 요압 장군이 사무엘하 14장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압살롬이 그러한 자기 아들이 귀환을 허락하되 그의 얼굴을 보지 말게 하라고 명령. 야, 압살롬, 우리 개를 이제 이쪽에 데려오긴 데려오는데 나 그의 얼굴도 보기 싫어. 그럼에도 속으로는 용서하는 마음이 조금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3남매, 5남매, 7남매, 12남매, 작게는 5남매, 7남매를 키우다 보면 진짜 속을 많이 썩인 아들도 있지만 그래도 용서하고 누군가 옆에서 관계를 좋게 맺어주려면 그 아들 보기도 싫어하면서 그 아들이 변화된 모습으로 다가올 때 그거를 내팽개치는 부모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부모의 말씀을 잘 못 듣고 우리가 연약한 것 같지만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우리 마음에 늘 향하여 있다면 해바라기와 해를 향하여 가듯이 우리는 무슨 바라기요? 주씨가 돼야 돼요. 주바라기라고. 주바라기가 되어서 주님만 늘 바라보면 언젠가는 주님이 우리를 크게 사용해 주실 줄 믿는 분은 크게 크게 그러면 아멘. 이거 100명이 좀 안 된다고 내가 늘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본 주바라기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시고 길가에 도로에 차가 고장난 견인차, 보험회사 차가 막 달려옵니다. 견인차가 끌고 가요. 고장난 차. 하나님 우리를 견인해 가는 인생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를 견인차가 되시고 끝까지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다윗은 압살롬이 귀환을 허락하되 그의 얼굴을 보지 말라고 참모들에게 얘기했지만 결국 압살롬은 요압의 절차에 따라 귀환하게 됩니다. 돌아오게 된다는 얘기죠. 그의 용모는 어느 누구보다도 압살롬을 보니 그의 용모는 다윗도 준수하더라 나왔지만 압살롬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멋지고 근사했어요. 최홍만이처럼 키가 컸는데 최홍만이보다 아마 최홍만 뭐라 그러면 안 되죠. 더 멋진 사람이었나 봐요.
그 머리털을 장발이었는데 그 무게가 200세겔이라 그래요. 이거는 도량형으로 계산해도 몇 킬로나 돼요. 머리 무게, 머리카락 무게만. 이러나 압살롬은 2년 동안 다윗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해. 요압은 압살롬과의 관계를 지속시키기 위해서 많이 무던히로 애를 쓰는데, 그러므로 압살롬은 요압의 밭에, 자기를 도와준 요압이죠. 다윗 왕의 참모. 요압의 발 앞에 불을 놓고 시비를 걸게 돼. 왜? 다소 화급히 달려온 요압 장군을 만나 압살롬은 부왕 다윗을 만나겠다고. 나를 언제까지 아버지를 뵙지 못하고 2년 동안 이렇게 방치해두느냐. 너 나를 도와준다고 하는데 요압, 너 왜 나 다윗 우리 아버님 부왕을 못 만나게 하냐. 그의 발 앞에 불을 지피고 이제 겁을 주면서 나 다윗 왕 우리 부왕저 아버지를 만날 수 있게 해달라는 내용이 오늘 사무엘하 마지막 14장 마지막 절이 33절인데 그 앞절 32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압은 다윗과 함께 압살롬의 뜻을 전달합니다. 요압이 압살롬 아들의 뜻을 다윗 왕 아버지께 이제 전달해. 어떻게 전달하냐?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가하리라. 나를 죽여주십시오 아버지. 이게 14장 32절 내용이에요. 다윗은 압살롬을 용서하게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게 돼. 누가복음 15장에 집 나간 작은 아들 있죠. 아버지 내 재산 나머지 유산을 먼저 주십시오 하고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지내다가 다 돈 쓰고 즐기고 유흥으로 즐기다 쥐엄 열매도 엮지 못하는 신세가 되어 집으로 돌아갈 때 상고가 적인데 눈으로 보는 거리가 적인데 동구 밖에 오는 아들을 보고 맨바닥으로 발바닥으로 달려가서 그 아들을 맞이했던 그 아버지처럼 오늘 먼저 나온 구약의 다윗 왕도 그 아들 압살롬을 반겨주었다는 내용이 오늘 옛날 얘기가 아니라 사무엘하 14장 내용이에요. 마지막 절분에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희생도 요구하지 않는 용서의 입맞춤이 있었어. 다윗과 그 아들의 입맞춤이 있었어. 또한 바울과 디모데의 입맞춤, 거룩한 입맞춤이라고 그래요. 사랑하는 동역자의 아들과 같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가 많이 있지요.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게 다 목회서신이야. 목회서신입니다. 목회를 어떻게 잘할 것인가. 그 당시 2세기, 3세기 때도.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그렇습니다. 압살롬이 진정한 인생 출발은 죄의 용서받음, 내가 아버지 부왕 다윗으로부터 용서받았다는 그 자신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재출발을 하게 돼. 우리도 때론 내가 과거에 못났던 나, 방탕하였던 오영호 목사, 속썩였던 오영호 목사가 변하여 효자가 아닌데 효자라고 하니까 내가 효자동에서 태어났나? 다 형제들이 해외에 멀리 나가 있다 보니까 효자 아닌 효자의 역할을 조금 하는데 효자라고 그러니까 자꾸 듣다 보니까 아, 제가 무슨 효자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내가 효자라고 자부심을 느끼는 교만함에 빠지는 교대를 나오게 돼. 교대 나오면 교만함인데 교대 나오면 선생님 되는 거고, 고려대 나오면 고난을 빠지면 고려대, 연단에는 연세대, 우린 광야 대학원에 만나 우린 축복이라는 그 박수하기를 남이고 표절하지 말고 우리 나름대로 인생 여정, 내 인생 여정 끝내요 부르시는 우리 찬양 사역자님 가수님이 계신데, 내 인생 여정 돌아볼 때 나는 힘들고 어렵고 몸이 약하고 방탕하며 넘어지고 쓰러지고 평안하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지금까지 왔다는 것을 느끼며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그 시간을 1년이 8784시간인데 5월도 다 지나가 버리니 이제 6월 1일이니 금요일이면 이제 올해는 5천여 시간밖에 남지 않아요. 1년이 왜 8784시간이냐고요? 24 곱하기 365인데 올해는 윤년이라 366일. 24 곱하기 366은 8784시간이에요. 우리는 이제 평안의 출발을 합시다. 내 인생 목표 중에 여러 가지 내 지나온 과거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었습니까? 지금부터 나는 압살롬이 다윗에게 인정받은 것처럼 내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인정만 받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견인해 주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견인차가 되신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열불 날 때 소방차가 되주신다. 견인차가 되주신다. 우리의 비상구가 되주신다. 돌파구가 되주시는 분이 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만을 믿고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부모의 문제, 형제의 문제, 나의 진로의 문제. 아직 미혼이신 분은 내가 결혼하는 때가 적령기예요. 내 나이가 40, 50, 60이라고 얕보지 마세요. 내가 결혼하는 날이 적령기다. 나의 배우자를 위해서. 배우자가 뭐예요? 조금 잘난 것도 있고 못난 것도 있고 그 사람의 장점만 30% 이상 보면은 그 사람과 하나 될 수 있는 거예요. 배우자. 남편은 아내에게 배우자. 남편은 아내에게 배우자. 아내는 남편에게 배우자. 그래서 배우자 아닙니까? 반려자. 처음엔 배워야 돼. 그 다음 계속 독려하며 같이 살아가야 돼. 그걸 반려자라고 그래. 근데 반려자가 없어 오늘날 개를 고양이를 반려견이라고 그래. 반려견 유모차 태우고 어린이집도 보내고 강아지들이 있어요. 반려자가 개나 고양이가 되어서는 안 되고 나의 반려자를 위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믿음의 지혜를 사모하고 불화보다는 화친의 기회 얻기를 간절히 바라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배우자라는 말이 그 배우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배우자, 쉬운 말로 그래서 배우자 아닙니까?
예.
창세기 1장 24절에도 나오고 가정을 주셨, 가정. 배우자. 독처하는 모습이 안타까워서 배우자를 주셨는데 배우는 겁니다. 자, 기도 제목은 국가민족을 위해서 대통령 지혜와 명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지혜를 얻는 자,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 될 수 있도록. 22대 국회가 개원됐습니다. 원구성 상위원회 구성되어야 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북녘땅 동포 적화 야욕을 버리며 핵과 미사일 발사 중지, 생산 중지하며 다 주님 앞에 회개하며 김정은이와 군수령부들도 전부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될 수 있도록 3만여 명의 선교사님과 필리핀 바기오 땅 이영수 목사님과 일행들을 위해서, 교파교단 교계를 위해서, 하늘샘교회와 이시들교회, 작은 교회지만 실시간으로도 녹화로도 방송으로 나갑니다. 주일 예배 오전은 실시간으로 방송 나갑니다. 누군가 볼 수 있다면 238개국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늘샘교회가 이 시장을 깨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부족한 자 6월 7일, 7월 1일 큰 뼈 CT, PET-CT 검사 또 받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진료도 또 받습니다. 6월 14일, 7월 18일 진료, 6월 7일, 7월 1일 큰 검사를 받습니다. 뼈 전이, 암 전이 여부 검사를 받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소리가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연락하신 오각현 장님 청력 회복을 위해서, 이영순, 최영순 권사님 신장 콩팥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이영수 목사의 어머님 치매 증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 다음 홍성일 목사님 어머님 치매 증상이 있습니다. 회복될 수 있도록, 이경화 선생님, 우리 저희 성도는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기도하냐고 그래요? 저희 성도가 적기 때문에 이웃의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경화 선생님과 언니를 위해 건강을 위해서, 김영애 목사님 암수술 회복될 수 있도록, 이희숙 집사님 치매 회복될 수 있도록, 치매 회복, 그 다음 현호식 장로님 이제 수요일날 퇴원했죠? 회복될 수 있도록, 심장이 아주 좋지 않고 어렵지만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김명호 장로님, 김자옥 성도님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들 가정 주위의 어르신들을 위해서, 김덕자 전도사님 어머님, 최수영 목사님 어머님 연로하십니다. 식사 잘하고 건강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혜영 집사 찬양 사역자님 그 방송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같이 열악한 교회, 주님의 교회, 세계 열방 찬송교회, 한영교회, 사랑교회, 양들교회, 영광교회, 권능교회, 한사랑교회, 소사의 소망교회 등등을 위해서 이 시장에 모두 전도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되었다 나오지 못하는 황수영, 한가영, 김한슬, 이상봉, 유문근 성도를 위해서 우리 젊은이들 꿈과 비전을 갖고 결혼하고 출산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먼저 믿는 이들이 눈물을 흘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 방의 이전을 놓고 기도한 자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합시다. 찬양곡 드리고 이 제목 가지고 기도드립니다. 강물과 주의 평화, 강물과 주의 평화, 깊은 곳에 넘치네. 할렐루야. 강물 같은 귀한 영광, 강물 같은 귀한 영광, 나의 영혼 깊은 곳에 넘치네. 예수 귀한 나의 사랑, 예수 귀한 나의 사랑, 예수 영혼 깊은 곳에 넘치네. 할렐루야. 예수 나의 사랑, 나의 영혼 곳에 넘치네. 주여, 주여, 주여. 오 아버지, 완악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아버지 주님의 전에 모였습니다. 우리 힘으로 능으로 신으로 여호와의 능으로 신으로 감당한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장관 여러분께 나라 민족을 기도할 때 대통령 윤석열 주의 문제 하나님 의지하는 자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의지하는 자 되게 도와주옵소서. 대법원장, 국회의장, 경제부장, 군인경찰관, 소방장, 교도관 도와주옵소서. 상경의 국회의원들, 21대 국회 개헌될 때 아버지 믿음을 감당해 도와주옵소서. 오늘 다윗왕이 압살롬 그 아들 인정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앞에 성령 앞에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로운 소리여 아픈 정령이 회복될지어다. 아버지 이분상고생 아픈 다리가 회복될지어다. 허리가 회복될지어다. 머리가 회복될지어다. 정육장령이 회복될지어다. 아버지 정신은 권사님 신장 콩가리 회복될지어다. 이경환 선생님 언니 이경환 선생님 회복될지어다. 김영 집사 회복될지어다. 이숙자 회복될지어다. 김래욱 손이 회복될지어다. 김영훈 손이 회복될지어다. 김덕자 전도사님 최성세 어머니 회복될지어다. 젊은들 결혼하고 출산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집의 문제, 거칠 문제, 방의 문제로 갈등자들이 있사오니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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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는 자들 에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좋은 곳에 지어 주옵소서. 홍성일 목사님 어머니 치매 증상이 회복될지어다. 홍성일 목사님 회복될지어다. 교회가 주님인교회 아버지 세계열방 찬송교회 한양교회, 사랑교회, 향들교회, 광명교회, 영광교회, 한사랑교회, 소망교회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장영길 잘못해 유순.